이 말이 간단하지만은요, 엄청나게 중요합니다. 물이 나무를 키우면 정격이 된다. 다시 뭐요?
물이 나무를 키우면 정격이 된다.
이 간단한 말이 생명론이거든요. 이게 생명론이 가장 핵심이 이겁니다. 물이 나무를 키우면 정격이 돼요. 그러면 물이 나무를 키운다는 얘기는 수생목을 하잖아요. 그러면 병화 없이 지열 없이 큽니까? 아니, 크기는 그렇되지. 그런데 제대로 못 커. 가나다랗게 음지초가 돼버리는 거지. 그러면 이게, 이게 바로 목화통명이라고요. 물이 나무를 키운 그 자체가 목화통명이 되는 거라고요. 그러면 이 목화통명이 되는 구조가 임인이 있으면은 우리 이렇게 수생목 하는 거죠. 그러면 계하고 무엇, 무엇이 만나야 돼요? 묘가 만나야죠. 아, 임계, 인묘. 그럼 수생목 하잖아요. 그러면 생명체에서 여기에 인묘가 오면은 이게 갑을이, 갑을이 위로 있어야 돼요. 그러면 갑자가 있고 을해가 있어요. 자해가 있지. 그러면 이것은 여기서 내가 나무를 기르는 능동적인 것이고, 이거는 수생목을 해요. 이거는, 이건 피동적이라고요. 그래도 어떻게 됐든 물이 나무를 기르는 구조잖아요. 그런데 우리 물이 나무를 구조는 얘기는 이건 일주론 이야기고, 그럼 예를 들어서 내가 임수가 됐건 임수가 됐건 계수가 됐건 여기 나무를 기른다 그러면 인, 묘, 진 있잖아요. 그러면 나무를 기르는 게 이렇게 임인만 있어? 임수가 갑목을 보건 임수가 을목을 보건 이거 기르는 구조잖아요. 이렇게 다 기르는 구조라. 이게 바로 생명론이거든요. 그러면 내가 젖을 주는 거니까 물을 줘. 이 인목 입장에서는 이게 이제 젖이지, 엄마 젖. 수생목, 인성이니까. 그럼 모성의 사랑, 희생, 봉사 정신이 강하다. 그러면 임인만 그러냐? 그렇지 않다, 이게. 이런 것도 그렇고, 이, 이런 것도 그렇고. 요렇게, 요렇게 생각, 포괄적으로 생각하시라. 그러면 생명을 기르는데 봄, 여름생은 어떻고 가을, 겨울생은 어떠냐는 얘기죠. 봄, 여름생의 임수는 인목을 키우기 위해 반드시 필요하고, 이게 생명체를 기르니까 할 일이 있어서 이 세상에 태어난 거잖아요. 그럼 어디 가도 인기가 있죠. 환영받고 인기 있고 인정이 많고 인목 또한 자신이 동양목으로 자랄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형성한 격이 되어 큰 키의 외모가 수려하며 근면하고 바쁜 생활하고, 가을 겨울성은 화가 필수죠. 그러면은 이때 병화가 있으면 더 좋을 테고, 그러면 교육, 문화, 문학, 예술 분야에서 능력을 나타낼 수가 있다. 강물이 흐르면서 대지를 풍성하게 하는 것처럼 자선심이 강하고 낙천적이며 재물을, 재물운이 넉넉하다. 한강의 기적, 라인강의 기적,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예. 물이 흐르면서 부족한 것을 채워주고 어, 막히면 돌아갈 줄 아는 지혜가 있고, 두뇌 명석하고 언행, 사람들과 교류해서 상호간 발전하는 경향이 있고, 일지인목은 식신이면서 역마요. 임인이 역마인데 우리 역마가 인신사회가 있다 그랬죠? 네. 근면성실하며 활동력이 강한, 우리 역마 그러면 화, 활동력 생각하시면 되죠. 네. 자, 인목이 다치지 않아야 한다. 여기 있는 인, 인목이 신금을 받다든지 유금을 받다든지 이렇게 다치지 않아야 된다. 그 인목이 길신이 되려면 임수일간이 신왕해야 하므로 금수의 생조를 반긴다. 여기 키울 때 물이 넉넉해야 되니까 특히 사월달이나 오월달이나 미월에는 저 금이 있어가지고 금생수, 이렇게 금생수 되는 것이 좋다. 자, 임인은 문창귀인이요. 그래서 교육, 학문, 문학, 문화, 예술, 창의성을 요구하는 직업군. 이게 교육자, 좋죠. 다재다능의 인간미도 풍부하지만 꾸준한 추진력은 다소, 다소 부족한 편이다. 자, 일지인목 배우자궁에 자식을 두어 남편보다 자식이 우선인 현모양처가 많다. 이런 것이 굉장히 재밌는 거죠. 이게 일주니까 이게 배우자궁이죠. 그런데 이게 수생목에서 길러는 자식이라고. 그러면 자식하고 배우자궁하고 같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이게 대개 이렇게 되면 저 어머니 입장에서 누구 우선이 돼요? 자식. 자식 우선이 될 가능성이 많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안 된다, 이게. 저 남편들은 얼라니까, 어, 그렇게 보챈다, 그거요. 남편을 자식처럼 사랑할 수도 있는데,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죠. 스케일이 크며 인심이 후하고 다정다감하고 좋은 인간관계를 이룬다. <clears throat> 이게 무토니까 저 토국수 하는 거니까 관운이라는 얘기죠. 이게 임수 입장으로서는 토국수, 그래서 편관에 입신양명 부귀겸전, 남편병 자식병이 있는 거고, 이 편재 요거 입장으로는 재물은 재생관, 화생토, 그래서 재생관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내복도 있는 거고, 식신이 돼서 식복이 있고 식신생재 재생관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이게 재관쌍미가 되는 거고, 자식이 부모 이름을 빛내고 근면성실하게 활동하여 부를 촉출한다. 그럼 여기서부터 보면은 수생목, 목생화, 화생토, 이게 연주상생 구조도 가지고 있더라. 자, 넉넉한 물을 먹고 크게 자란 갑목의 병화를 보아 자양되고 무토의 뿌리를 내려 결실을 이루는 연주상생 구조가 된다. 그러면 막힘이 없는 거죠. 재관쌍미로 부귀를 타고난 명품일주이다. 진짜 이게 임인이요. 명품일주로요. 임수일간이 신약하면 식신생재가 되지 않으니 빛 좋은 개살구에 보고. 내가 좀, 내가 좀 신왕하자 그 얘기죠. 일지인목이 처한 상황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것이 중요하다. 이게요, 천간에 갑을목이 있건 지지에 인묘목이 있건 어디에 있건 목이 다치느냐 안 다치느냐는 최우선적으로 봐야 된다. 이, 요게 생명론이잖아요. 네. 생명은 살리고 봐야 되는 거니까. 그런데 임인일주에서 인이 생명체가 있다 이거예요. 그러면은 신금이 이렇게 있다. 그러면 다 같이 금극목.
금극목.
그래서 우리가 혼동하는 게 그거예요. 금생수 수생목. 금생수 수생목 되니까 이 인목이 다치지 않는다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요. 절대 그거 아니에요. 천간은 천간끼리고 지지는 지지끼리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살려주려면은 뭐가 필요한 거 아니? 여기에 수를 넣어줘야 되잖아요. 그래서 금생수 수생목 될 수 있게. 그러면 예를 들어서 천간에 갑을이 있어서 여기에 임수가 있는데 여기 예를 들어서 경금이 있다고 보자고요. 그럼 지금 이거 갑목 다쳐요, 안 다쳐요? 갑목 안 다쳐요? 어, 다치잖아요. 그런데 다치는 강도가 이거 없는 것보다는 이게 좀 순하겠지. 그런데 다친다고요. 만약에 이런 구조가 있더라고 그러면 여기도 당연히 수를 넣어야죠. 을목이 신금이 있거나 이럴 때도 여기다 수를 넣어줘야 돼. 그거하고 같다 그거예요.
그래서 한자 자원오행에 의거한 작명이나 아호를 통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바람직하다. 자, 임인 검은 호랑이요. 위풍당당함과 용맹함을 드러낸다. 잔잔하면서도 야심적이고 사려가 깊다. 임기응변에 능하다. 네, 이런 거요.